어디 가서 이렇게 길게 박수 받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찬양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얼굴 표정, 또 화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라고 믿습니다. 제가 이게 예배 참석하기 전에 우리 목사님하고 잠깐 인사 나누고 왔습니다. 제가 목사님 솔직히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저처럼 좀 부족한 사람도 사랑해주고 축복해주는 참 인자하신 참 목사님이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이 교회 우리 목사님이 있는 게 여러분에게 참 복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또 이렇게 부족한 종을 불러주셔서 헌신예배 인도케 허락해 주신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예배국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헌신과 예배에 대한 얘기를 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신학교 선생님이 있어요. 이분의 설교를 들으면 무릎을 탁 치면서 제가 너무 행복해하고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짧아요. 제가 그 교수님의 수제자로서 여러분도 무릎을 탁 치고 <laughs> 아멘하며 돌아갈 수 있도록 최대한 애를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회 찬양이나 우리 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마음이 열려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열려 있는 교회 가면 이렇게 하고 안 하면 이렇게 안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굉장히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다. 그렇게 사랑합니다 인사를 할 텐데요. 이게 좀 약간 똑똑해야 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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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이걸 잘해야 돼요. 이게 누가 젊은지 늙은지는 여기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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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존경하는 이제 신학교 교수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학교 강단에서 이제 신학생들, 전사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얼마나 많이 준비하며 앞에 서겠습니까? 당연히. 그런데 말씀 본문이 아주 평범한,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본문이에요. 여러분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 말씀을 들고 왔어요. 먼저는 율법 교사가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지의 질문을 하고 쉐마의 말씀과 레위기에 있는 말씀이 서로 오고 가게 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자 이야기하는 가운데 율법 교사가 물어요. 누가 이웃입니까? 질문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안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을 맺습니다. 누가 이웃인지 질문 앞에 자비를 베푼 사람이 이웃이라고 율법 교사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한마디 덧붙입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본문으로 설교 짧게 하기로 유명한 제 선생님이 설교를 합니다. 본문을 읽고요, 질문합니다. 신학도 여러분, 이 본문 내용을 다 아십니까? 네! 정말 잘합니까? 네! 진짜로요? 네! 그러면 이와 같이 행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그분의 수제자로서 <laughs> 똑같이 헌신을 다짐하는 예배국에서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찬스입니다. 빨리 마칠. 대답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예배국 여러분, 헌신이 뭔지 아시지요? 아, 이거 호흡이 안 맞네. 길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헌신이 뭔지 아시지요? 네. 정말 아시지요? 진짜로? 그럼 헌신하십시오. 여러분, 헌신은 뭡니까? 바칠 헌자입니다. 뭘 바칠까요? 몸신입니다. 몸을 바친다는 것인데, 몸을 바친다는 것은 생명을 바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서 다짐하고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헌신에 대한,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에도 진정한 예배가 뭔지 요한복음 4장에 나오고요. 영적 예배에 대해서. 그리고 로마서 12장 1절에도 영적 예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때 영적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 예배가 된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예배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 보면 두 가지의 함의를 가지고 있어요. 영적이라는 표현에서 우리가 번역한 대로 spiritual worship, 영적인 예배인데 우리의 몸을 드린 사람들입니다. 생명을 드렸어요. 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나를 다 내려놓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는 누가 채워져야 합니까? 성령이. 나는 부인되어지니 끊임없이 성령이 내 삶을 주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사람은 내가 사라지니 하나님께 드릴 때 영적 예배, 성령이 주장하시는 예배, 내 뜻 말고 하나님 뜻이 이어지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런 예배를 받으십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볼까요? C.S. 루이스라는 분이 참 글을 써놨는데 제가 그분의 글을 한 번씩 읽다 보면 위트도 있고 깊이도 있습니다. 기억나는 게 있는데 죽기 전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죽기 전에 죽자. 죽기 전에 죽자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 여정 속에서 우리 생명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도 이놈의 성질은, 이 성품은, 이 사상 철학은, 내 생각과 삶의 방향은 안 죽어요.
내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고백은 하면서도 제가 단언하건대 아마 광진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를 위해서 순교하실 분들은 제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성질 죽이는 것은, 주님 제 목숨은 드릴게요. 그러나 제 성질은 건들지 마세요. 제 성질대로 죽으려 합니다. 저도 그럴 때가 많아요. 주를 위해서 죽는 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제 성질대로 죽으려 합니다. 그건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의 삶이 아닙니다. 죽기 전에 죽을 수 있다면 우리 일평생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성령 외에 다른 것들, 주인 삼는 모든 것들, 내 혈기, 내 생각, 이걸 내려놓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헌신을 다지만 여러분들이 언젠가 주님 부르실 날이 곧 다가옵니다. 그때 야, 너 아직도 안 죽었어 하면 얼마나 이게 당황스럽습니까? 죽기 전에, 제가 보니까 앞으로 한 100년 더 사실 것 같은데 죽기 전에 내 안에 있는 자아, 내 생각 다 죽이시고 주님 앞에 서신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예배자의 예배는 영적 예배라고, 왜냐하면 성령이 주관하시니 영적 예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 영적 예배라는 단어가 굉장히 재밌어요. 하나의 더 의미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에도 각주가 그렇게 달려 있어요. 나중에 제가 막 특별히 아는 게 아니고 그냥 성경책에 나와 있어요. 각주에. 로마서 12장 1절에 보시면 이치에 맞는 합당한 reasonable worship이라고 되어 있어요. 왜 이치에 맞냐? 누가 먼저 헌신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먼저 헌신, 십자가에서 헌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목숨으로 헌신하셨으니 보잘것없는 내 생명이지만 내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이치에 맞다. 이치에 맞는 예배. 그게 영적 예배. 주님 사랑을 잊지 않고 나를 위해 주님 죽으셨으니 저도 그렇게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이치에 맞는 합당한 영적 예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 예배자로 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헌신은 이런 의미가 있다면, 그렇다면 예배는 뭘까? 라틴어 헬라어로 보면 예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하나, 독일어에 보니까 굉장히 예배라는 단어가 재밌어요. 합성어로 되어 있는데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지면 예배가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두 번째는 섬기다. 하나님 이 단어와 섬기다 이 단어가 합쳐지면 예배가 됩니다. 이 단어를, 이 예배를 해석하려면 두 가지 측면, 방향이 중요합니다. 아래에서 바라보는 방향과 위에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 하나님 섬기다는 단어를 묵상하면 의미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먼저는 아래에서부터 하나님 섬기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길 때 그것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섬긴다 이 말 가운데 방향성이 중요합니다. 섬김의 방향은, 목사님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도 아니고 장로님도 아니에요. 나는 목사님 때문에 섬겨 하면 이건 예배자가 아닙니다. 목사님을 섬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배를 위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무엇을 향해서 섬기고 있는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주방에서 섬길 때에도, 차량으로 섬길 때에도 어떤 사람은 정말 운전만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밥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보를 접는 것도 섬기는 거죠. 정말 접는 사람만 있어요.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섬길 때 그것을 독일어에서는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섬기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PPT 하나 넘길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는 그의 뜨거운 마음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반주 건반 하나하나 칠 때마다, 드럼 스틱으로 북을 칠 때마다 마이크를 잡고 찬양할 때마다 그 목소리가 하나님을 향할 때 그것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특별히 섬기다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보면 굉장히 풍성합니다. 섬기다는 말은 원어로는 이제 아바드라고 해요. 일하다, 섬기다, 봉사하다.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봉사하잖아요. 그때 그때 이 아바드라는 단어는 일하다가 아니라 섬기다, 봉사하다. 영적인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일하십니다. 뭘까요? 단어가 아바드입니다. 아담에게 경작하도록, 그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도록 명하셨어요. 경작하는 건 뭘까요? 아바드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삶의 자리에서 일할 때 섬기는 것이 되고 이 섬김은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각자의 일터에서 일만 죽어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은 파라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줬던 노동과 똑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자유가 없고 우리로 하여금 물질에 속박되게 하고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게 합니다. 그러나 똑같은 일터에서 아바드로서 똑같은 일이지만 그 안에 성전에서 책무를 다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처럼 그런 뜨거운 심장으로 삶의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일할 때 그 사람의 일은 아바드. 여기에는 자유가 있고요, 평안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서 일하시고 예배자로 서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위에서 밑에서 위로 보는 방법이 있고요. 그런가 하면 위에서부터 밑으로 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나님 섬기다, 이 두 단어가 예배인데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올 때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측면에서 예배입니다. 하나님 섬기다. 위로부터 관점으로 내려다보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섬기신다. 예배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예배 현장에서 그 은혜 앞에 우리는 기도와 찬송과 감사로 응답하며 노래하고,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 은혜로 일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진짜 예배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보시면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주님도 여러분을 위해서 섬기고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 은혜 앞에 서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제사 드리는 예배자들이 둘 나오게 됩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잘 알죠? 끝날까요? <laughs> 두 형제가 예배합니다. 각자의 일터에서. 여러분, 아벨은 아벨의 일터에서, 가인은 가인의 일터에서, 농산물로 한 사람은 목축을 하니 약으로, 양은 받으시고 농작물은 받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레위기에 보면 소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도 예법 가운데 있습니다. 제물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소제도 반드시 피해 제사 함께 드리긴 되어 있습니다만, 두 사람, 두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기도 하시고 받지 않을 수도 있다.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예배할 때에 하나님은 분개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히 여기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말은 원어로는 카베드라고 하는데 무겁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경히는 가볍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예배를 무겁게 받아들이는 사람, 무거운 걸 옮기려 하면 얼마나 힘을 써야 될지 모릅니다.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두 손 받들어 용을 써도 쉽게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경히 예배할 때 하나님은 경히 여기시는 자에게 경멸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십니다. 여러분, 아벨과 가인의 결정적인 차이 중에 하나는 뭘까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획득한 것들을 드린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다만 아벨은 구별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잠깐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4절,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 그냥 양이 아닙니다. 첫 새끼, 그 기름 드렸다 말합니다. 구별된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3절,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기에 어떠한 구별됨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땅의 소산을 첫 열매를 드렸다든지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든지 어떤 구별의 표시도 되어 있지 않다. 다만 아벨만 구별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측면에서 예배자의 마음가짐이 너무 중요하구나 라는 것도 생각하게 됩니다. 또 한편 여러분, 이 본문을 잘 보시면 또 다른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의 제물을 받았다, 받지 않았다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이라는 존재, 그가 가지고 온 제물, 아벨이라는 존재, 그가 가지고 온 제물. 그의 제물, 구별됨도 중요하지만 아벨을 받으시고, 아벨을 받았다는 것은 아벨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는 것은 그의 제물만을 거절한 게 아니고 가인의 삶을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예배 너머에 여러분의 삶을 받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재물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예배자로, 삶의 예배자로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